기차 바퀴 아래에 왜 이렇게 작은 쇳덩이를 두는지 아시나요? 아마 이런 걸 들어본 적도 없을 거예요. 이상하게 들리죠? 작은 쇠 조각이 수십 톤이나 되는 화물 열차를 막을 수 있을까요? 하지만 사실 이것이야말로 철도 안전에서 가장 간단하면서도 놀라운 해결책이에요. 전기도 필요 없고 기계도 필요 없고 단지 정확한 위치에 두기만 하면 이 작은 강철 쐐기가 내리막에서 미끄러지는 화물칸을 멈춰 세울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왜 브레이크만으로는 안 될까요? 이유는 간단해요. 브레이크는 공기가 새거나 고장나거나 기관차와 분리되면 무용지물이 되거든요. 하지만 이 쇳덩이는 절대 배신하지 않아요. 기계적인 장벽으로 완벽하게 막아내는 거죠. 놀랍지 않나요? 고작 몇 킬로짜리 쇳덩이가 무려 80톤이나 되는 화물칸을 버티고 세우는 거예요. 이는 마치 20층 건물이 바퀴 위에 얹혀 있는 걸 막는 것과 같아요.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작업을 철도 노동자들이 맨손으로 한다는 사실이에요. 어떠한 기계도 필요 없죠. 쇳덩이 하나의 값은 겨우 수십 달러, 하지만 수백 명의 목숨을 지키고 수백만 달러의 사고를 막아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.